안녕하세요. 강서구 화곡 4동 주민 김지수입니다. 작년 축제 때 제가 배가 이렇게 불러가지고 여기 서서 인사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 축제 이틀 뒤에 병원 가서 아기를 낳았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그 아이가 벌써 이제 4일 뒤면은 또 한 살이 되었고요. 그 아이가 또 우리 여러분들 주민분들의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건강히 자라서 우리 화사 축제 추진위원 회의 때도 같이 가서 우리가 <laughs> 같이 어떤 선물을 드릴지 고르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시간이 참 빨라요. 그래서 오늘이 더 귀하지 않나 싶습니다. 바람 한 점 없고 너무나 아름다운 날씨에 이렇게 주민분들과 함께 축제를 열게 되어서 저 역시 너무나 영광이고요. 이 시간을 하나하나 좀 마음에 담으시고 눈에 담으시고 굉장히 즐겁게 아름다운 시간 즐기면서 보내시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내년에 또 다른 이제 축제로 또 만나게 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자리가 없어서 서 계세요. 주민분들이. 작년보다도 더 참여율이 높고 너무나 이 축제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우리 위원님들이 이렇게 노력을 하셨는데 이런 성과로 보답을 받는 것 같아서 저 역시도 마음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김일호 강서병 당협위원장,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님께서 기난 사정으로 이 자리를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축전을 읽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화곡4동 주민 여러분, 국민의힘 강서구 병 당협위원장 김일호입니다. 오늘 제7회 화사한 주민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을 마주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유난히도 더웠던 여름, 지쳤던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시간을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곡4동 주민분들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늘 함께하기를 바라며 52년 강서 토박이 김일호도 언제나 여러분의 이웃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